네, 안녕하세요. 칠월 삼일 목요일 오늘의 경매 신건, 네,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이백칠십사 건이 나왔고요. 네. 자, 요 신건 중에서, 어, 오늘 한번 보신 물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도동에 있는 물건이고요. 네. 자, 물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공이사 타경의 일공칠이육공, 예, 다세대 주택이죠. 예, 동작구 상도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 빌라 물건입니다. 자, 이 층 물건이고, 자, 건물 면적은 좀 작아요. 십이 점 삼사 평, 살짝 작은 느낌이 있습니다. 대지권 십일 점 이구오 평, 자, 감정가 삼억 칠천구백. 예, 십일월 달에, 작년 십일월에 나왔다가 한번 변경이 됐죠. 예, 변경이 된 물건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보니까, 자, 음, 권리상 관계 보면 말소 기준 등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이십일일 가압류, 어, 등기가 말소 기준 등기죠. 자, 어, 임차인은 전입, 임차인 전입일자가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예, 이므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예, 이억 칠천이 있네요. 예, 칠천 있고, 어, 배당 요구를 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긴 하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요, 어, 지금 최저 입찰가 대비해서는 약 한 일억 정도의 갭이 있죠. 그래서, 어, 뭐 이 정도 가격에 따라서는, 예, 입찰 가격에 따라서는 거의 뭐 추가로 인수할 수 있는 금액은 없어 보입니다. 특히나 뭐 압류 등기도 없기 때문에 어, 권리상 그렇게 크게 문제 될 건 없고, 추가 인수 금액은 제가 봤을 때는 없어 보입니다. 네, 없어 보여요. 자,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자, 지도를 보시면, 네, 자, 보시면 여기 국사봉 요 바로 위쪽에 있죠. 어, 국사봉, 그죠? 국사봉, 그죠? 어, 전철역하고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 어, 조금 멀리, 신대방 삼거리역, 여기 뭐 당곡역, 또 위로 가면 장승배기역 있죠. 예. 전철역하고는 조금 거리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아, 여기 딱 보시면, 아, 여기, 어, 아시는 분 잘 아시겠죠? 그죠? 예. 아시는 분은 잘 아실 겁니다. 이게 재개발, 예, 재개발 후보 후보지 안에 있는, 네, 그런 물건이죠. 그죠? 네, 그래서 보시면, 자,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 그죠? 네, 토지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 뭐, 이렇, 이렇게 돼 있으면, 음, 둘 중에 하나일 확률이 높다. 그죠? 어, 신속통합계획, 그죠? 어, 신속통합 두 가지죠. 예, 신속통합 계획하고 또는, 어, 서울시 공공재개발, 그죠? 음, 서울시에서 주관하는 겁니다. 에스에이치공사에서. 예, 서울시 공공재개발. 예, 둘이 뭐 성격이 비슷하기 때문에, 어, 비슷합니다. 예. 자, 서울시에서 추진한다는 게 똑같은 거죠. 그죠? 예. 둘 중에 하나죠. 예, 둘 중에 하나고, 어, 요거는 이제 신속통합 기획일, 기획일 확률이 좀 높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한번 볼까요? 자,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보시면, 네, 여기입니다. 그죠? 네. 그죠? 음. 오늘은 신건인데 표시가 안 됐네요. 네. 네, 여기죠, 여기. 어, 상도 십오 구역 물건이죠. 네, 상도 십오 구역 물건. 그죠? 저희 물건은 여기 있습니다. 그죠? 네, 여기 있어요. 보시면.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보니까 단, 단계가 조합 설립 인가 단계예요. 아, 이게 좀 십오 구역. 어, 조합 설립 인가. 예. 제가 봤을 때는 신통 중에는 조금, 음, 속도가 빠른 편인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건 이제 조합 설립이 됐다 그러면은 거의 뭐 이제 일단은 오 부 능선, 음, 한 오 부 능선, 육 부 능선은 제가 봤을 때 넘은, 넘은 물건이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신속통합 기획 물건이고, 음, 조합 설립 인가까지, 어, 진행이 됐네요. 예. 그 부분은 뭐 이제 뭐 정비구역 지정 또는 이제 후보지 선정 단계인 게 많은데, 어, 요거는 조합 설립 인가까지 진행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구조는 방 세 개, 그죠? 네, 이천십구 년식이죠. 네, 방 세 개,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고요. 욕실 하나 이렇게 구성돼 있다. 조금 이제 작을 수, 쓰리룸 치놓고, 쳐놓고, 쳐, 치고 조금 작을 수는 있겠지만, 그죠? 음, 작을 수는 있겠지만, 뭐 저 정도면 충분하다. 그죠? 음. 자, 그래서 여기 한 매물을 한번 볼까요? 음, 조합 설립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피가 좀 붙었을 것 같은데요. 예.
피가 조금 붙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상도 십오 구역이면 이쪽에 지금 매물이 없죠? 예, 매물이 없습니다. 예, 이게 모아타운 쪽이고 지금 대략, 어, 이쪽인데, 음, 매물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는 뭐 신축급 빌라 어쩌고저쩌고 돼 있고 신통이 아니죠. 그죠? 네. <laughs> 매물이 없어요. 예, 그죠? 음. 매물이 없는 귀한 물건이다. 특히나 이제 조합 설립인가가 됐기 때문에, 어, 여기 이제 십오 구역에 이전에 뭐 매입을 하신 분들은, 어, 피가 상당히, 어, 붙었으리라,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죠? 네. 자, 그래서, 어, 자, 오늘 신건 물건 중에는 요게 가장 그래도, 음, 관심을 가지고, 어, 볼 물건이 아닌가. 뭐 신속통합기획 상도 십오 구역, 십오 구역 조합 설립 인가가 된 그런 매물이기 때문에, 어, 더 이상, 어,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이 신건 가격, 음, 시세는 봐야겠지만 이거 훨씬 이상으로 이상이 형성되지 않았을까 벌써. 어, 동작구라는 입지적인 또 그런 것도 있고, 음, 참 유리함도 있고 해서, 음, 피가 많이 좀 붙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음, 요 동작구 상도동 십오 구역에 있는 신통 빌라 물건, 오늘의 신건 경매 물건으로, 어, 봤습니다. 자, 여러분, 제 지금 이제 저도 지금 보니까, 아, 이거 지금 경매 시장도 뭔가 심상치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어, 육이칠 대책이 나오면서 가장 이제, 어, 핵심적인 이슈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일단 주, 주담대가 육억 이상밖에 이제 제공이 안 된다. 그죠? 이거랑, 예. 그죠? 또 이주택자는 대-, 여기서 대출이 안 되죠. 이주택자, 어, 골 때려요. 이게 지금 제가 생각해보니까 규제지역 의미가 없어요, 지금. <laughs> 그죠? 어, 수도권과, 그죠? 뭐 규제지역 이렇게 해놨는데, <laughs> 그죠? 대출이 아예 안 됩니다, 여기는. 그죠? 예. 대출 안 돼요, 대출. 어. 그럼 우리는 뭐 하라는 거죠? 어, 대부분 뭐 결혼하신 분들, 그죠? 이제 뭐 은퇴를 앞두고 이제 내가 부동산으로 뭔가 하시는 분들은 주택이 그래도 있으실 텐데, 어, 대출이 안 돼요. 어, 그리고 뭐 이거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어, 이거 사업자 대출도 안 됩니다. 네, 뭐 매매, 뭐 사, 사업자로 신탁 대출 받는 거 있죠? 개인 사업자. 어, 사업자 대출도 당연히 안 됩니다. 제가 이건 확인해 봤어요. 네.
어차피 이제 개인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죠? 음. 똑같이 본다는 겁니다. 개인이 사업자 대출로 하건 뭐 그냥 개인 대출로 하건 담보 대출로 하건. 자, 그래서 지금 이 크 두 개가 아주 큰 발목을 잡고 있죠. 음. 부담대 육억까지 이거는 이제 나중에 갈아타기 하실 분들한테도, 예, 조금 내가 뭐 한 십억 넘, 넘어가는 뭐 금액, 금액대 아파트, 그죠? 음. 엄청난 발목이죠. 그죠? 이주택자 대출 안 되는 거는 뭐 저희 같은, 어, 약간 소액으로 하시는 분, 분들한테는, 예, 이게 엄청난 큰 발목이고요. 그죠? 음, 대출이 안 돼요. 예, 그죠? 그러면 제가 내일쯤 한번 라이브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이거 관련해 가지고, 예, 여러분들 많이 좀, 저도 그렇고 많이, 어, 상심하실 텐데, 그죠? 음, 그거 가지고 대출, 어, 대출 규제, 유실 대책 가지고 우리 과연 뭐를 해야 될까, 이 상황에서. 예. 옛날에는 그 전전 정권이죠. 전전 정권에서는 뭐 규제 지역을 막 투기 지역으로 막 전국적으로 묶어가지고 이제 풍선 효과 나타나니까 뭐 그런 식으로 <laughs> 해가지고 어 조금 규제를 했죠. 예. 근데 이거 이게 더 심플해 버렸어요. 어, 심플해졌습니다. 이게 어, 그냥 추가로 규제 지역 묶을 필요 없이 요 수도권이라고 딱 한정을 지어버렸죠. 예. 그래 버리니까 이 대출이 뭐 지금 저희가 지방 거 잘 안 보잖아요. 그죠? 음, 지방 거 지금 뭐 거래도 안 되고 하니까 안 보는데, 그나마 뭐 볼 수 있는 게 이제 수도권에 있는 뭐 빌라, 어, 뭐 아파트, 아파트도 뭐 수도권 아파트가 상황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서울 아파트, 그죠? 음, 다 포함이잖아요, 그냥. 음. 근데 그거를 이렇게 그냥 막아버렸어요. <laughs> 그죠? 좀 황당합니다. 지금 뭐를 해야 될지 아마 다들, 어, 혼란스러워 할 것 같습니다. 음, 그죠? 그래서 내일 한 오후에, 음, 라이브 방송 한번 키게 돼, 켜서, 아, 우리가 뭐를 해야 될까 한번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날씨 더운데 좋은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 내일 원래 이제 신건 방송은 없는데 내일 제가 라이브 방송 오후 다섯 시쯤, 네, 곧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 라이브 방송 때, 음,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자, 이, 어, 감사합니다.